우리 이번에는 유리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야. 유리식은 정말 간단해. 어려운 거 없어. 우리 옛날에 유리수를 뭐라고 배웠어? 이렇게 a분의 b 분수 형태로 우리가 표현 가능한 거를 우리가 유리수라고 그랬어요. 중요한 건 뭐였어? 분모는 영이 될 수 없다라고 그랬어. 우리 이게 유리수인데 유리식 똑같아. 똑같은데 똑같이 분수 형태로 써져 있는 식인데 이 a랑 b가 뭐가 됐다는 거야? 얘가 다항식이 됐다는 거랑 어, 다항식이 됐다는 거야. 이거랑 그 차이밖에 없어. 그냥 분수 형태로 된 다항식의 꼴이 유리식이라는 거야. 이것도 똑같이 우리 분모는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a는 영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분모는 영이 되지 않는 값으로 만들어줘야 돼. 우리 여기서 이제 한번 a랑 b랑 c라는 다항식이 존재를 한대. 뭐 다항식이라는 건 뭐 일 차식, 이 차식, 삼 차식, 사 차식 이렇게 x에 대한 n차식을 다 다항식이라고 해요. 봅시다. 우리 분수 b분의 a가 있어. 똑같은 c를 분모랑 분자에 곱해도 원래 수랑 달라지지 않고요. 똑같은 c를 나누어줘도 우리 원래 수랑 변화가 없다라는 거야. 이거 우리 그냥 배운 거죠. 옛날에 다 배운 내용이야. 이 내용 다 똑같아. 그냥 유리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야. 그냥 두 개 분수끼리 더할 때 어떻게 해요? 분모가 같은 경우에 그냥 분자만 더해주면 끝나는 거야. 빼는 것도 분모 같은 경우에 우리 분자만 빼주면 끝나는 거예요. 곱하기 할 때, 근데 만약에 분모가 틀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통분을 시키고서 덧셈, 뺄셈을 해야 돼. 그 다음 곱하기, 분모는 분, 우리 분모끼리의 곱, 분자는 분자끼리의 곱. 나누기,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역수를 취해주지. 그래서 나누기 d분의 b를 곱하기 b분의 d로 바꿔준 다음에 곱하기 해주면 b 곱하기 c분의 a 곱하기 d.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거야. 여기까지 우리 옛날에 다 배웠던 그냥 유리수에 대한 기본적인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성질이고요. 얘가 중요해. 우리가 a 곱하기 b분의 일을 보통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해요. 이렇게 해야지만 문제가 풀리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 뭐 증명해야 되는 거 정말 간단해. 그냥 합쳐줄게. 합쳐주면 뭐가 돼요? 얘는 b 마이너스 a분의 일 합쳐주면은 그냥 통분해야겠지? 에이비분의 얘는 b가 되고 빼기 a가 돼가지고 약분 약분 되니까 그냥 에이비분의 일 나오는 거야. 근데 우리 이런 꼴로 표현을 많이 해줄 거야. 얘는 꼭 암기해야 돼. 암기. 암기라고 적어줄게.
암기. 꼭 암기. 그 다음 이런 번분수 모양. 그러니까 분수라는 거야. 분수분의 분수꼴로 되어 있다는 거야. 이것도 우리 옛날에 배웠겠지? 이거 안쪽에 있는 두 개가 곱해져가지고 분모로 오고 바깥쪽에 있는 두 개가 곱해져가지고 분자로 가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도 있겠지. 뭐 b분의 A, A랑 일, 일분의 b분의 A가 있을 수 있을 거야. 우리 일은 분수로 바꿔주면 뭐가 돼? 일분의 일이 되겠죠. 뭐 일이 아니라 C로 할게. C로 할게. C는 일분의 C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개 곱한 거 비씨분의 두 개 곱한 거 A로 바뀔 수 있다는 거야. 어, 우리 반대로 이렇게 될 수도 있어. 뭐 B분의 A분의 C로 될 수도 있는 거야. C는 뭐야? 일분의 C죠? 똑같이 분수 형태로 바꿔주고 두 개 곱한 A분의 두 개 곱한 B 곱하기 C로 바꿔줄 수 있다는 거야. 우리 얘가 번분수. 그래서 유리식은 지금처럼 이것들 기본적인 우리 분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그 다음에 얘 어차피 우리 필수예제 문제 풀 때 한 번 더 언급을 해줄 거거든요. 얘는 꼭 외워줘야 되고. 근데 번분수 이렇게 분수분의 분수꼴로 나와 있는 거 다 배웠겠지만 우리 한 번 더 복습하자라는 거야. 이것도 우리 꼭 기억을 해줘야 돼. 다 지워버릴게요. 그 다음에 뒷장 넘어가면 특강이라서 특강. 특강 내용도 중요해요. 특강 내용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비례식. 우리 옛날 같은 경우에는 비례식을 쓸 때 이렇게 나와 있어. 비례식. 옛날에는 뭐 A 대 B가 있고 A 대 B는 C 대 D라고 나와 있어. 우리 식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어? 내항의 곱. 두 개 곱한 거는 두 개 곱한 거랑 같다. 그래서 비씨는 에이디랑 같다로 했죠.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데 이제 우리는 좀 다른 표현을 배워볼 거야. 어떻게? 만약 세 개가 있어. A 대 B 대 C는 뭐 D 대 E 대 F. 얘는 내항의 곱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뭐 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런 경우야. 봐봐. A에 대한 K배를 한 게 D죠. B에 대한 K배, C에 대한 K배야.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야. 얘가 K배 한 게 D가 됐다, D가 된 거고요. K배 한 게 E가 된 거고요. 곱하기 K밖에. K배를 한 게 F가 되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이런 식으로 쓸, 우리 쓸 수 있겠지. A 곱하기 K는 D, A 곱하기 K는 아니고 B 곱하기 K네. B 곱하기 K는 비케이.
E, C 곱하기 K, 씨케이는 우리 F. 그래서 우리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우리 A분의 D, K는 A분의 D, B분의 E, C분의 F. 그래서 뭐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거가 K이다. 이런 꼴로 표현을 해주든지 또는 반대로 D분의 A, E분의 B, F분의 C 다 동일하겠죠? 그래서 이런 꼴로 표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런 꼴로 표현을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할 거야. 뭐 A분의 C랑 우리 B분의 D가 K다. 그래서 이런 꼴로 표현을 해서 많이 문제를 풀어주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특강 일 번 문제를 보게 된다면요. 지워볼게. 특강 일 번은 이렇게 나와 있어. 우리 영이 아닌 세 실수야. 우리 X랑 Y랑 Z는 영이 아니고요. 우리 일 번 어떻게 나와 있어? X 대 Y 대 Z, X 대 Y 대 Z로 나와 있고요. 얘가 우리 삼 대 사 대 오 래. 삼 대 사 대 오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을 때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이거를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으로 나누어준 이거의 값을 지금 물어보고 있다는 거야. 어? 우리 아까 뭐라고요? 이 표현을 할 때 봐봐. 이거의 k배, 이거의 k배, 이거의 k배로 표현을 쓸 수가 있겠지? 그래서 우리 어떻게? x는 삼 케이로 쓸 수가 있고 y는 사 케이로 쓸 수가 있고 우리 z는 오 케이로 쓸 수가 있죠? 이거 너무 당연한 거야. 그래서 이거를 집어넣어 준다면 우리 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케이의 제곱 플러스 이십오 케이의 제곱, 이거를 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십육 케이의 제곱 플러스 이십오 케이의 제곱으로 나누어 준다는 거고요. 이 계산을 해주면은 얘가 사십일에다가 구, 오십 케이 제곱분의 얘는 뭐가 돼? 어, 삼십사 빼기 십육이니까 십팔 케이 제곱. 근데 둘 다 분모랑 분자에 케이제곱이 존재하니까 지워지고 약분시켜주면 이십오분의 구로 나오겠네. 그 다음 이번 문제.
이번 문제는 이렇게 나와 있어. 십이분의 십이분의 x 플러스 y, 이거는 십삼분의 y 플러스 z, 이거는 오분의 z 플러스 x, 이런 걸로 나와 있어. 그리고 이걸 이용해가지고 x 대 y 대 z를 구해달래. 아까 뭐라고? 이런 꼴로 나와 있으면 아까 어떻게 쓸 수 있다고 그랬어? 예, 여기다가 이거는 k이다 라고 적어, 적어주고 시작을 해야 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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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동일하니까 k다로 적어주고 이런 꼴의 모양을 만들어준 후에 봐봐. x 플러스 y는 뭐가 돼요? 십이를 곱해준 십이 케이. 그 다음 y 플러스 z는 뭐가 돼요? 이거 아래, 아래로 적을게. Y 플러스 z는 뭐가 돼요? 십삼 케이. Z 플러스 x는 뭐가 돼? 오 케이. 그래서 이제 이걸 이용해가지고 x랑 y랑 z의 값을 구해줄 거야. 우리 일반적으로 연립방정식을 풀 때 문자가 세 개, x랑 y, z 총 세 개로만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식이 세 개로 나와 있으면 연립방정식을 풀어줄 수가 있어요. 저걸 풀 때 좀 더 간편하게 푸는 방법은 이거야. 세 개의 식을 한 번에 더해줄게. 한 번에 더해주면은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이제트가 몇 나왔다는 거야? 다 더해준 우리 이십오, 삼십 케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몇 나왔다는 거야? 얘가 우리 십오 케이가 나왔다는 거야. 어 그런데 우리 여기서 y 플러스 z는 십삼 케이래. 그럼 x는 몇 나와야 돼? 두 개 더하기 십삼 케이니까 x는 이 케이가 나와야겠지. 그 다음에 x가 이 케이 나왔으면 y는 몇 케이 나와야 돼? y는 십 케이가 나와야 되고요. y가 십 케이 나왔으면 z는 삼 케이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우리 x 대 y 대 z는요, 이 케이 대 십 케이 대 삼 케이인데 다 k 약분해줄 수 있으니까 이 대 십 대 삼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 비례식 문제, 지금처럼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개념 끝!